안녕하십니까. 씨엠비 여덟 시 뉴스 앵커 영환홍입니다. 첫 소식 전해드립니다. 충남고의 커피차와 밥차가 난입한 사건인데요. 최근 충남고등학교는 대전예술의전당을 불법 점거하여 합창대를 성공리에 마치면서 대전에서 가장 핫한, 대전에서 가장 핫한 학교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자, 현장에 나와 있는 먹이자 연결하겠습니다. 먹이자, 먹이자.
아, 젊음과 패기로 최선을 다하는 머운영 기자입니다.
먹이자, 지금 충남고등학교에 밥차와 커피차가 난입했다고 하는데요.
네.
자세한 상황 전해주시죠.
네, 제 뒤로 지금 밥차, 커피차가 보일 겁니다. 여기 밥차, 뒤가 커피차인데요. 현장은 마치 뜨거워서 사랑과 전쟁을 지금 연상케 하는데, 앵커님, 사랑과 전쟁을 아십니까?
어, 먹이자, 먹이자, 지금 전쟁과 사랑처럼은 지금 뉴스에서 무슨 말을 하는 겁니까?
교무부장님의 식사 인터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교무부장님, 스테이크의 역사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주시겠어요?
아이고, 그런 거 몰라요.
예, 잘 모르는 것 같아서 다른 질문을 하겠습니다. 충남고에 온 지 벌써 사 년이 다 돼가는데 혹시 지금 심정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시겠어요?
아유, 정말 기쁘고, 어, 감개무량합니다. 이 밥차 아까, 어, 올 때부터, 설치될 때부터 계속 지켜봤는데, 이 선생님들이 받아가는 표정들이 너무 다 좋아요. 어, 신기해하는 것 같습니다. 어, 요런 거. 아마 대전 시내 처음으로 이 밥차가 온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좋고, 그동안 이 충남고가 예, 노잼 학교라는 그런 불명예가 있었는데, 정말 이게, 어, 이로 인해서 이 동문회에, 예, 이, 예, 예, 동문회 하여튼 감사드리고, 동문회 덕분에 오늘 이 밥차 커피차가 와가지고, 어, 꿀잼 학교, 어, 꿀잼 학교, 노잼.
요약 부탁드립니다. 네, 지금 현장에 나와 있는 먹이자입니다. 여기 정말 맛있게 드시고 있는 한 분이 포착되었습니다. 선생님!
아, 예, 안녕하세요. 어, 잠시만, 제 찍는 거예요? 어, 잠시만요. 아, 어, 네, 네, 네. 음.
아, 지금 충남고의 매력이 무엇이라고 생각하는지 아시나요?
아, 우리 학생들, 어, 정말 순수하고 열정적이라 자기 꿈을 위해서 열심히 하는 진짜 훌륭한 친구들이고요. 우리 교직원들도 그런 친구들을 위해서 진짜 헌신적으로 하는 훌륭한 아주 멋있는 맛을 갖고 있는 어, 선생님들도 많다는 이야기죠.
소고기,
한마디로, 어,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음. 맛 찐 집이다. 아, 라고 이야기할 수 있어요.
소고기 맛있나요?
자, 먹이자 지금 시간이 없어요.
아, 어, 충, 충남고도 맛있습니다.
소고기 맛있나요?
아, 맛있습니다. 아주 맛있습니다.
충남고도 맛있나요?
아주 맛있습니다.
먹이자 시간 없어요.
자, 먹이자. 지금 밥차뿐만 아니라 커피차도 왔다고 하는데 커피차는 취재 안 할 겁니까?
네, 먹이자입니다. 말씀드리는 순간 뒤에서 장관이 펼쳐집니다. 국방부 장관, 그리고 <laughs> 교육부 장관이 나와서 지금 사건, 네, 미녀 둘이 커피차 앞에서 커피를 마시고 있는데요.
자, 먹이자 헛소리 하지 말고요.
마치 커피 광고를 촬영하고 있는 것 같네요. 가까이 가서 현장 인터뷰를 하겠습니다. 네, 커피차를 처음 보신 것 같은데 지금 심정이 어떠신가요?
사실 제가 바리스타 자격증이 있는데 이런 커피 맛은 정말 처음이에요.
여기 저 카메라 보시고요.
마치 태평양 한가운데 한 달간 표류하다가 처음 맛본 지중해 맛이랄까?
거 아니고
무슨 말인지는 모르겠지만 맛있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충남고에서 먹이자였습니다.
이번 사태에 대해서 정리해 보겠습니다. 이번 사건을 통해 충남고는 명실상부한 명문고이며 이는 과거가 아닌 현재 진행형이 드러났습니다. 앞으로도 학생과 교사가 하나 되고 선배와 후배가 하나 되어 대전의 새로운 역사를 만드는 명문고가 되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씨엠비 방송 앵커 영산홍이었습니다. 충남고 사랑해요.
충남고등학교 이 학년 부장님이 그렇게 갑질의 대가시라면서요?
아유, 학년 기획을 얼마나 못 살게 구는지 말도 못해요. 불쌍해 죽겠어.
와, 옆 학교까지 소문이 났어요? 아, 대단하죠.
기획 선생님이 착해서 그렇지 정말.
빨리 신고하세요.
어, 저기 저기 우리 부장님 오시는데 우리 갑시다.
왜, 뭐, 왜, 뭐, 왜, 뭐, 왜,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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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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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뭐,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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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컷.
갑시다.